그래서 새벽 가기 전에 끝났다. 아, 끝났네요, 여러분들. 아, 조를 선택하는 편 이렇게 끝났는데 이블린, 아, 이블린이네 미친. 아, 레지던트 이블 7 바이오하자드가 이렇게 끝이 났네요. 후후. 재밌다. 아니 진짜 재밌다. 솔직히 다시 하고 싶지는 않은데 왜냐면 기니까. 진짜 갓게임이 갓게임이네요. 전화 소리? 전화 왔었어. 방금 전화 왔는데 멘트 치고 있는데 어디 감히 전화를 해. <laughs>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까 그분 어딨지? 자, 아무튼 선물해주신 로원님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예 바이오하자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후. 이거 펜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다 넣었어. 엔딩 크레딧까지 다 보자. 뚜두뚜. 원래 마지막 엔딩 크레딧은 이렇게 쪼여주는 맛이 있어. 그리고 마지막 중에 또 막 부금 풀리고 그런다고. 원래 모든 건 엔딩 크레딧까지 봐줘야 돼. 부금이 딱 밴하기 좋다고? 밴했어요. 바스 아무리 봐도 엔딩 전부 배드 엔딩 같다고? 그래? 미아랑 살았는데도 배드 엔딩이야? 다음 거 떡밥? DLC가 진짜 궁금하다. DLC가. DLC라면 어떤 거 말하려나? 그 과거 그 함선? 거기서 좀 그거 스토리 좀 얘기해 주려나? 그래서 주인공 뭐하던 인간이냐고? 그냥 미사 남편. 유료 2개 무료 1개는 뭐야? 뭐 또 그렇게 나오냐? 아, 조의 시점이 나올 수도 있겠다. 조의 시점이 나올 수도 있다. DLC 나오면? 할 생각 있지.
미사? 아, <laughs> 미안, 미사. 아, 미안. 아, 미안. 미사토 언년이라고. 아, 미사. 아, 미안해. 아, 미안합니다. 이거 뭐 언제 지나가냐 이거. 아, DLC가 다운받아서 하는 거라고? 그러면 처음부터 하는 건 내용은 똑같은 거야? 뭐 오브젝트 같은 게 바뀌어 있는 건가? 모르겠네. 아웃라스트 DLC 같은 경우는 그 전 얘기 나와가지고 좀 할만했었는데. 미아 조를 선택하더니 미사라고? 결국 라인님 바람 피는 엔딩을 고르셨네요. 야, 그게 무슨 바람이냐? 내용도 봐봐. 얘랑 조랑 같이 가가지고 더 살 수 있는 방법을 구한댔잖아. 남자 주인공 입장에서는 괴물 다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봐봐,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조가 이때까지 지식이 더 많아. 미사는 아는 게 없어. 거의 기억상실증이었단 말이야. 그 상황에서 일단 조를 데리고 가가지고 그 백신을 구해온다는 판단이 너무 현실적인가? 하지만 결국 미아는 죽었잖아요. 원래 슬픔 뒤에 사람이 단단해지는 법이에요. <laughs> 와, 할머니가 그걸 통수를 치네. 와, 할머니 오졌다 진짜. 진짜 할머니가 짱이었다 진짜. 나 할머니가 그 좀 힘든 상황에서 길 알려주고 그런 건 역할인 줄 알았는데 라인님이 직접 죽였죠. 그럼 그 상황에서 내가 죽냐? 그럼 그 상황에서 내가 죽어? 이미 튜토리얼 할 때도 그랬어. 남편은 이미 미아가 칼 들고 돌아올 때 망설이지 않고 도끼를 집어든 사람이었어. 그건 내 의지가 아니지. 순간이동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어, 그러네. 그게 약간 복선인가? 그래서 이 크레딧은 언제 끝나는 거죠? 영상을 건너뛰시겠습니까? 시발, 이렇게 된 거 끝까지 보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그냥 넘기면 되겠네요. 하지만 이 나랑 대화하는 내용을 못 듣겠지. <laughs> 암튼 유료는 비디오 추가와 추가 에피소드가 있고 무료는 새로운 스토리 플레이래요. 추가 에피소드는 봐야겠네. 새로운 스토리 플레이라고? 그것도 해봐야겠네.
말 한마디 없이 뚜까뚜까 패지. 그래, 야, 미아도 말을, 야, 미아는 날 죽인다고 하면서 똑같, 쓱싹쓱싹, 쓱까충으로 나 때리려 하는데, 어떻게 그럼 난 뚜까충으로 맞다이 떠야지. 거의 뭐 맞고라지. 쓰까뚜까, 쓰까뚜까. 거의 쓰까묵자, 어? 거의 뭐 혼돈의 카오스지. 할 게 너무 많아졌어. 사랑하는 그녀를 위해 한 번쯤 죽어줄 수 있잖아요. 야, 그분은 괴물이라서 다시 살아나지만 저는 인간이라서 죽으면 다시 죽어요. <laughs> 저는 그냥 죽는다고요. 그분은 괴물분이라서 좀 살아나시는데 저는 안 돼요. <laughs> 개인적으로 조가 이뻤습니다. 헉, 그래? 난 그런 쇼컷 진짜 싫어. 단발도 아닌 쇼컷은 너무 싫어. 싫엉 싫엉. 좀비한테는 죽어주시면서 그녀 앞에서는 뭐 노다. 야, 무슨 소리야. 고준희? 고준희도 다 그 쇼컷 하는 거 싫어. 진짜 싫은데? 별로야. 나 쇼컷 해보려고 했는데 걔 왜 철회라고? <laughs> 아, 쇼컷 진짜 싫어. 아, 그니까 진짜 잘 어울리는 여자도 별로던데 나는. 쇼컷 하면 안 되겠다고. 아, 쇼컷 진짜 싫어. 아, 그래서 나 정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정연 인기 되게 많더라. 싫은 건 아닌데 그냥 쇼컷이 싫을 뿐이야. 저 쇼컷 했다가 남자한테 차였다고. 이런. 아, 이런. 아, 내가 또 가슴 아픈 사연에 못을 박아버렸네. 야, 그 사귀는 사이에서 쇼컷 했다고 차이는 건 좀 그렇긴 하긴 한데, 근데 남자친구가 싫어할 수도 있지. 갑자기 남자친구가 장발로 머리 길고 오고 막 그러면 이상하긴 하잖아. 여자친구 입장에서 남자가 갑자기 자기 막 엘라스틴 하면서 막 그 가발 쓰고 다니고 막 그러면 그건 좀 이상하긴 하잖아. 저는 쇼컷 해보고 싶은데 머리 길이가 기니까 자르기 싫어서 안 함. 아, 그래? 약간 반대로 생각하면 좀 될 것 같아. 강균성? 그분은 당신의 머리에 반했나봐. 마지막은 이 신문 깨끗한 걸 보기 위한. 어, 뭐야?
근데 난 머리 긴 여자가 좋아. 나는. 오, 진동 울려요. 어, 뭐야, 씨, 뭐야. 이거, 야, 이걸 낚아? 뒤질래? <laughs> 날 낚아? 뒤질래? 어, 뭐야. 무기 풀렸대요. 잠금 해제됐대. 어, 뭐야. 어, 뭐야. 추가 무료 컨텐츠. 아, 이걸? Not a Hero. 2017년 봄 출시. 어, 아까 FBI 같은 제 형사 그걸로 하는 건가? 어, 뭐야. 이걸 홍보를 하고 끝내? 야, 이걸 홍보. 아이씨. 자, 아무튼 DLC가 되게 궁금해지네요. Not a Hero인가? 아무튼 되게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오늘 진짜 마지막 멘트인데, 레지던트 이블 7 바이오하자드 선물해주신 로원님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같이 시청했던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스포했던 새끼들은 다 옆바큐 씨발 다 여쳐먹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스포한 새끼들은 fuck you. 니네 니 잘 때 뒤 돌아보면 이블린을 지켜보고 있다. <laughs> <laughs> 예, 스포하지 맙시다 여러분들. 아무튼 재밌었다. 여기서 끝!